좀 전체적으로 수사 내용이나 그런 걸 좀 총평하신다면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짚어주시면.
상당히 이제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의혹에 비하면, 그리고 그간 언론이 밝혀낸 사실에 비하면 뭐랄까요, 좀 형편없는 수사 결과이지 않았나. 정작 어떤 의혹의 당사자인, 그리고 본인 스스로 설계했다고 밝힌 이재명 후보자에 대해서는 어떠한 뭐 조사도 없었고, 또한 뭐 이재명 후보뿐만 아니라 이제 최측근이라고 알려져 있는 정진상 씨에 대해서는 아무런 뭐 소환 조사조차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을 이제 본다면, 뭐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혹, 그런 이제 의혹의 수준에 비하면 뭐 좀 형편없었다, 형편없는 수사 결과였다. 그간 언론이라든가 여러 이제 시민사회에서 밝혀낸 내용에도 못 미치는 뭐 그런 수사 결과이지 않았나, 중간 수사 결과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애시당초에 이제 그 김만배 씨, 남욱 씨, 그리고 뭐 유동규 씨에 대해서 그 압수수색 그리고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과정에서 누차 저를 비롯해서 이제 지적하였듯이 성남시에 대한 압수수색이 일찌감치 이루어졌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대단히 늦은 시점에서 이루어졌고, 그것도 이제 성남시장실과 그리고 비서실장, 정진상 비서실장과의 이메일 교환 같은 경우에도 수차례 성남시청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도 계속 빠뜨렸다가 마지막에 이르러서야 이제 마지못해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본인들도 이제 시인했다시피 보고체계에서 당연하게 이제 승인하는 것이었다, 뭐 서명을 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거 자체가 이제 혐의를 드러내고 승인하는 거 아닌가. 4조짜리 사업이라면 우리 이른바 이제 정결 규정이라고 하는데, 4조짜리 사업이 일개 뭐 과장 부장급에서 정결되는 것이 아니고 최종적으로는 시장, 기초자치단체장이 승인하는 사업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러한 증적들이 이재명 전 시장이 이제 도장 직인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 사인이 이제 들어가 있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당연히 어떤 식으로든 수사는 이루어졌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먼저 좀 쟁점 정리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대표님께서 보시기에는 이번 의혹의 주요 쟁점은 좀 어떤 게 있다고 먼저 보시는지.
사실 뭐 주요 쟁점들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언론들에서 이미 지적을 했다시피 뭐랄까요, 지금 어제 그 서울중앙지검의 보도자료라고 해야 할까요? 거기에도 나오고 있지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이제 세부 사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공모지침서, 이것이 이제 그 일방, 이른바 이제 김만배 씨 일당을 위해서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작성되어졌다 이렇게 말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누가 기획을 했고 누구의 지시 그리고 누구의 최종적인 승인이 이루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밝혀야 될 텐데, 정작 이제 중간 수사 결과 발표에서는 김만배 씨가 모든 것을 뭐 기획하고 주도했다, 뭐 유동규 씨와의 협의하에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게 4조짜리 사업이란 말입니다. 성남 대장지구에서 이루어지는 4조짜리 사업인데 이것을 과연 누가 믿을 수 있을 것인지, 기초자치단체장인 이재명 당시 시장의 어떤 승인 없이 이루어졌다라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않는데, 그런 어떤 국민적 의혹에는 크게 못 미치는 그런 이제 수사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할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이재명 지사가 과거 이제 본인이 자신의 이력을 소개할 때 분당에서 이루어졌던 이제 주상복합 건물의 어떤 사기 분양 뭐 이런 부동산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의혹 제기로부터 본인의 이제 시민사회 활동을 소개하는 것도 봤는데요. 이 대장지구 사업에서 드러나는 이제 배임 혐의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뚜렷하거든요. 4조짜리 사업에서 불과 이익 배당의 형태로는 1,800억을 가져온 것에 불과한데 이걸 가지고서 본인은 속았다? 그럼 어떤 기초적인 인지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이지. 본인이 스스로 항상 뭐 능력 있는 이재명은 합니다, 그와 같은 주장을 했던 그런 면모에 비추어 본다라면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변명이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제가 누누이 지적하듯이 대장동 사업의 어떤 수지적인 측면, 금액적인 측면은 분양 사업에 아주 잠깐만 발을 디뎌도, 뭐 분양 사업에 발을 디뎠을 뿐만 아니라 어떤 기초적인 자금의 흐름만 이해할 수 있다라면 누구든지 이제 이게 초대박 사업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렇다라면 이와 같은 이제 본인도 주장하듯이 이른바 이제 초과 이익들이 누구에게 귀속되어져야 할지, 누구에게 가는 게 바람직한지에 대한 의사결정은 본인이 지어줬어야죠. 근데 그것을 이제 유동규 씨 일 개인이 당시 성남도시개발공사의 본부장에 있던 사람이 그걸 모두 다 좌지우지했다? 그게 사실이라면 이재명 지사는 정말 무능한 것이죠. 기초적인 어떤 뭐 인지 능력조차도 의심할 만한 그런 능력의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laughs> 예, 저도 그 부분을 보고 뭐 이재명 지사조차도 이거 부실 수사를 인정하는 거 아닌가. 저는 이제 뭐 이른바 문재인 정부 근 5년에 가까운 이제 집권 기간 내내 검찰 개혁이 이제 화두에 올랐는데, 사실 이제 검찰 개혁의 결과로서 어떤 결정물이 아닌가, 검찰 개혁의 결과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어떤 상당히 뭐 이재명 지사로서는 어떻게 보면 참 여유로운 한담이라고 생각하는데, 국민들 모두 그리고 언론과 시민사회에 의해서 어떤 주요 혐의자로 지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이 여유를 이제 발휘할 수 있는 것도 어떤 부실한 검찰 수사 결과로부터 비롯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번 뭐 검찰 수사 결과에 대해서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미진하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뭐 하나 검찰이 새로 밝힌 것이 없거든요. 저도 이제 어제 그 보도자료 4장짜리를 쭉 훑어봤는데, 뭐 약간 뭐 농담 삼아 제가 말씀드리자면 새로 밝힌 것이라고는 유동규 씨에게 준 5억 원이 그 김만배 씨 일당이 허위급여로 조성했다. 뭐 그거 말고는 기관의 언론에서 밝혀진 그리고 뭐 여러 사람들이 노력으로 밝힌 뭐 새로운 것은 전혀 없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분양대행업자 이것도 이야기가 나온 것이 그것으로부터 비롯되어졌죠. 뭐 이제 S그룹이라고 하는 이제 변호사비 대납 사건과 대납 사건의 자금 흐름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그 분양대행사도 또 한켠에 자금 흐름의 한켠에 나타남으로써 이제 모두 다 드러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수사의 미진함 그리고 뭐 밝혀야 할 내용 이것들을 뭐 첨언해서 말하자면 역시 이제 대납 의혹도 분명히 있지 않나. 상당히 이제 구체적인 진술들이 나왔었단 말입니다. 그것을 이제 뒷받침하는 객관적 증거가 좀 모자랐을 뿐이지, 사실 그와 같은 진술을 뒷받침할 증거라고 하는 것은 검찰 수사 과정에서 밝혀야 할 내용이거든요. 언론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이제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료를 접근하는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근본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역시 이제 검찰이 밝혀야 될 내용인데, 정작 그 이른바 S사 관련자들을 소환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고, 또 S사 관련 변호사비 대납과 관련된 여러 이제 변호사들이 S사의 사외이사 등 고문직 뭐 등에 이제 취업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 역시 이제 소환되어졌다는 얘기를 못 들어봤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뭐 어느 측면을 본다 하더라도 자금 흐름의 측면, 변호사비 대납의 측면, 무슨 곳으로 흘러간다 하더라도 이번 검찰 수사는 정말 형편없었다. 뭐라고 이제 뭐 논평할 만한 게재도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총체적인 부실 수사이지 않았나. 이재명 후보의 어떤 배임 혐의 이런 것들은 객관적으로 드러나지 않았나 명백하게. 이렇게 명백하게 드러난 부분은 어떤 수사로서 확정을 짓고, 드러나지 않는 부분은 어떤 검찰의 어떤 강제적인 수사력을 동원해서 수사를 진척시켜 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둘 다 이루어지지 않았다. 밝혀진 혐의에 대해서도 뭐 꽁마냥 이렇게 고개를 숙여버렸고, 강제력을 동원해서 수사를 진행해야 될 부분에서는 모르쇠로 일관하는 이러한 검찰의 태도는 뭐 지탄받아 마땅하지 않나. 사실은 이제 뭐 기자님께서 지적해 주셨지만 저도 저 역시도 최근 한 1, 2주, 2, 3주 동안 논평도 발표하지 않았고 이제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말을 안 했는데 좀 힘도 빠지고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간 뭐 저나 언론이 밝혀낸 이상의 것이 뭐가 있나 이렇게 보면 거의 뭐 보이질 않아서 개인적으로 힘도 빠지고 참 뭔가 다시 좀 잡고 또 일어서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뭐 다양한 시각들이 많았죠. 심지어는 이제 뭐 SK그룹을 중심으로 한 최순실 씨 연루설까지 나왔던 것으로 알고 일부 언론에서도 계속 그걸 이제 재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이와 같은 이제 뭐 경제 사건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분명히 어떤 자금의 흐름과 관계된 자금의 흐름이 관련된 경제 사건이라면 민주당 측에서 주장하듯이 자금의 흐름은 자금의 흐름대로 끝까지 쫓아가봐야 된다. 또 한편으로 이것이 이제 권력이 연루된 그 대장지구에서의 대규모 4조 원에 달하는 분양사업이었다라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의사결정이 이루어졌는지 의사결정 체계도 쫓아가고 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금 흐름은 자금 흐름대로, 뭐 의사결정의 흐름은 의사결정의 흐름대로 민주당의 요구도 뭐 국민의힘의 요구도 다 추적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고 문제제기다 생각합니다. 저는 뭐 어떤 그 당의 뭐 불편부당하게 그런 건 다 쫓아가야 되지 않았나. 예.
이게 특검 주장하셨잖아요.
예.
지금 또 마찬가지.
그렇습니다. 이제 뭐 민주당 일각에서 특검으로 가는 것은 시간이 지체된다. 뭐 대선 이전까지 그 어떤 실체적인 진실을 밝히는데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어떤 대안적인 형태로 뭐 특임검사라든가 특별수사본부 이런 것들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지금 시점에 와서는 어떤 이제 특검으로 가는 길밖에 남아있지 않나. 예. 본인 이제 이재명 지사도 약간씩 매일 좀 달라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동시 특검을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른바 고발사주 의혹과 빨리라도 이런 이제 이재명 지사 캠프에서도 그와 같은 주장을 하고 있는 만큼 민주당에서는 자당의 후보가 그와 같은 발언을 한 만큼 특검 돌입을 위한 구체적인 절차를 좀 진행해야 되지 않겠나, 예, 이렇게 생각됩니다. 유동규, 정진상, 이재명 이 라인이겠죠. 당연히 모든 의사과정 결정 과정이 문서로도 문서 증빙으로도 나타나고 있지만은 하나하나의 뭡니까? 공모지침서, 주주협약서, 사업계약서 이런 것들이 뭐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정관 그리고 조례 등에서도 나타나고 있지만 성남시장에 보고되어져야 되고 성남시장은 또 이것들을 감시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무들이 적시되어져 있는 만큼 유동규, 정진상, 이재명 이 라인이 어떤 수사 대상으로서 핵심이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향후 특검에서도 이제 좀 그쪽 라인의 어떤
그렇습니다. 예. 어떤 우리가 뭐 본가지와 격가지를 구분해야 된다라면 분명히 뭐 여러 뭐 국민의힘 누구입니까?
곽상도.
네, 곽상도 의원 뭐 이런 분들 조사해야죠. 당연히 자금 흐름 쫓아가고 또 이와 같은 50억 수령에 대한 대가 관계는 있는지 없는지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수사를 뭐 유보해야 된다, 제외해야 된다 그런 주장은 저는 뭐 전혀 하고 싶지 않고요. 당연히 끝까지 쫓아가야 되고 이것과는 또 별개로 이것의 혐의를 보다 확실히 드러난다는 의미에서도 이와 같은 전체적인 대장지구의 설계가 어떻게 기획되고 집행되어지는지를 찾아가려면 유동규, 정진상, 이재명 이 라인이 어떤 식의 의사결정들이 있었는지, 어떤 식의 의사교환이 있었는지, 뭐 지금 이야기도 되고 있습니다만은 핸드폰도 압수수색을 했고 포렌식도 했다라면 지금 압수수색 직전, 유동규 전 본부장에 대한 압수수색 직전 일주일 사용한 핸드폰뿐만 아니라 그 전 핸드폰에 대해서도 그리고 이메일에 대해서도 다 수사를 해야 되겠죠.